좋았어. 세상에 아이템 잡고 이제 끝났습니다. 잡으면 일억. <laughs> 지식. 이분들은, 생활러분들은 오직 하나, 지식을 위해 잡는다. 따사 좋고요. 이제는 티읍 비브, 티읍 피브 뭐지? 서버 터짐 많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디도스 공격이 날아온다. 뭔 소리죠? <laughs> 드래곤 슬레이어 치고. <laughs> 빨피 듣네. 빨피해 지금. 하, 드디어 아홉 시부터 딜했다. 거의 지옥이었다. 계속 저렇게 돌고 있는 거죠. 거의 한 바퀴당 일 분 이십 초 정도 소요가 되고, 멜보른, 뭐 멜보른이 소환한 검은 그림자 템은 룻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룻은 빈속일 것 같아요. 빈속. 빈속 룬일 것 같아요. 빈속 룻. 준비. 멜보른이 어, 트리나 요새를 따사 잡기 위해서, 제압하기 위해서, 뭐 잡기 위해서인지 여기를 먹기 위해서 소환했답니다. 오백 대부터 열심히 있던 우리 또 검은 그림자가 드디어 죽는 걸 볼 수 있네요. 직접 loot해보세요. 안 돼요, 안 돼요. 파티에서 파티 loot을 확인하는 게 나아요. 어쩔 수 없어요. 파티에서, 파티창에서 파티 loot을 확인해봐야 됩니다. 각자 혹시 어, 꼭 봐주세요. 파티해요, 파티. 어. 네, 파티에서 시스템 창에 loot이 뜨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아니. 와, 빨피다. 또 이제 드디어 팔월 일일 다들 열심히 펄템은 올라오고 있고, 저희는 그 와중에 저걸 잡고 있고. 준비. 아이, 버그. 오, 나 맞췄다. 아싸. 버그 다 맞췄다. 아, 텔포 했죠, 텔포. 텔포 했는데 맞췄음. 게이드. 텔포도 맞추는 뭐, 요를 요량해야겠다. 패스, 텔포 하자마자 그냥 때려버리면 되나 본데? 막타 하면 뭔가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저자 뭐 주나요? 보람을, 보람과 성취감을 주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렇게 피가 초기화가 되는군요. 초기화가 될 겁니다. 아, 초기화? 뭔 소리죠? 음.
우리 또 이제 우리의 용사들, 함께 해준 용사분들 고맙습니다. 돈 모아서 사방 보셋 의뢰 넣을게요. 그래요, 그래요. 어. 다 증발시키겠습니다. 이거 또 하면 또 이거 또 그거 아니야? 어? 버그. 버그 악용으로 신고 당할 듯 바이바이 이러겠지? 또 그, 어? 버그들이 하던데. 죽나요? 아직까지는 죽을 것 같잖아요. 열, 약 한 지금 때린 지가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죽진 않았겠죠? 약 이십 분. 열두 시 현재 이십이 분에 빨피가 됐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저 빨피가 사라질 거면, 혹시나 빨피가 사라지면은, 어, 그래도 어디 보자. 그래도 아까보다 속도가 빨라졌거든요? 오십 분쯤? 음, 오십 분 죽겠다. 오십 분쯤 잡힐 것 같습니다. 예상 시간 오십 분. 지금도 딜을 많이 잘 넣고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이거 보스 모양 떠요. 네, 맞아요. 보스 모양이 뜹니다. 아, 죽으면 딱 떨어지지. 아무리 구현을 안 했다 해도 그 정도는 구현을 해놨겠지. 아무리 구현 안 했다 해도. 어? 에이, 설마 뭐. 아무리 구현을 안 했다 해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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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케이. 오, 죽나요? 오, 죽은 줄 알았다, 순간. 와우. 좋아, 좋아. 파티, 파티 풀 꽉 찼나요? 저쪽 파티 몇 명이지? 우리 여기 파티 깰 수 있어. 야, 닌자신데? 여기 풀이에요. 그래, 여기 풀. 됐어. 파티 됐어요. 했어, 했어. 딱 열 명이지? 와. 펫 넣고 룻 봐요. 안 돼요. 그게 안 돼요. 개인 루시겠어? 무조건 먼저 먹고 봐야 돼. 어? 무조건 먹고 봐야 돼. 개인 루시면은 상관이 없는데 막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욕심을 부려야 됩니다. 직접 룻 할까? 아니다. 직접 룻 하자 그래. 펫 넣자. 좋았어. 근데 여기 닌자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때릴 수는 없겠죠? 닌자분은 없을까? 아직 죽을 한 몇 대 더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야, 죽나요? 죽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그래도 아직까지 고통 효과 있어. 아직은 죽진 않아요. 이제 빨피에요. 죽진 않고 있죠.
이지원 안타리스 나 안타라스인가 법사들이 옷 벗고 잡았는데 그거 다 회수한 걸로 알아요. 버그 잡, 버그로 잡았다고? 어. 하, 이건 버그로 잡은 게 아니잖아. 도축가 마일리지 가자. 혹시 모른다. 바로 도축한다. 아, 마일리지 도축가 천오백? 어. 사사사. 됐어. 준비됐. 나 펄수르야. 나 한도 초과한 펄수르라고 갑니다. 따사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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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는 않네요 아직까지. 좋아. 아직까지 좀 멀긴 해요. 그래도 혹시나 이게 피가 별로 없는 상태일 수도 있으니까. 아, 안 올라가지네. 좋았어. 저 상태로 걔 산을 안 죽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어. 빨피로 죽지 않게 되는데 옛날 때 그거 있었어. 야, 돌연변이 트롤 잡는데 어느 분이 이런 얘기 있었어. 저거 빨피에서 저희가 하루 종일 때렸는데 피가 안 달았어요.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근데 하지만 결국은 죽었습니다. 결국은 죽었어요. 뭔 소리냐? 아무도 몰라. 죽는다. 난 죽는다에 한표 하겠습니다. 리셋되면 어떡합니까? 리셋되면 바로 펄업 찾아갑니다. 지금 이거 두 번째, 두 번째 빨피야. 진짜 아주 그냥, 어, 나 이거 두 번째 빨피야. 준비. 자, 간다. 따사, 에이. 오, 죽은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닙니까? 아직은 아닙니까? 아직은 아니군요. 아주 유의 잘 가네요. 아직은 아니군요. 맘스가 트롤 죽였음. 트롤 사람 모아서 죽였잖아. 어. 그거 원래 오, 도, 오염, 오거 잡으러 가다가, 어, 트롤도 잡으러, 트롤도 잡으러 가자고 했었어요. 그리고 트롤도 가, 같이 잡아요. 그래요. 그러면은 어차피 사람 모은 김에 오거는 못 죽였어요. 아직까지도 출혈이 있죠, 계속. 좋아. 아주 좋아요. 좋아, 좋아. 도트댐 들어가고 있죠. 그러다 툭 죽을 수도 있어, 갑자기. 또 오나연? 한 바퀴 더 도나? 오는 건가, 지금 이게? 벌써, 벌써 올 리가 없는데? 벌써 와? 벌써 오네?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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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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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뚱수! 죽나요, 죽나요, 죽나요? 아, 죽진 않네요. 아, 끈질기군요.
그래서 저 피 이제 저 피 이제 피창 없앨게요. 이제 필요 없으니까 피창 없애고. 트롤 잡아서 못 떴어요. 룻은 있어, 룻은 이- 표기가 됐는데 텅 비었다고 들었어요. 됐습니다. 진짜 그렇게 빨리 사라질 리가 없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좋아, 좋아. 중간에 추려주면 빨리 뛰어가야 돼. 어, 잘 봐요. 마보님, 네. 이거, 이것도 제가 텅 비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텅 비었다에 한 표입니다. 구현이 안 됐을 거야. 시스템창 잘 봐야 된다, 이거. 누가 먹었는지. 누가 자꾸 은하 먹어. 누가 자꾸 텐, 사냥하고 있어. 사냥하지 마, 사냥하지 마. 따사 죽었, 와, 죽었다. 길드 점수 얻었어. 길드 점수 획득. 뭐죠? 나 길드 점수 얻었는데? 와, 죽였다. 룻 없어요, 룻 없어요. 룻 있어요? 룻 있어? 나 룻 없는데? 나 길드 점수 얻었는데? 저, 저 길드 점수 얻음. 길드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났지. 도축용 칼로, 도축용 칼로 긁어봐. 안 돼, 안 돼. 저도 안 들어. 내가 막 다친 것 같은데 또 몇 점 줬나 봐봐. 당연히 클랜인데 길드 점수가 없죠. 길드 순위 눌러. 뭐지? 맘보 컴파니. 길드 점수가 있어요? 영 점인데? 아직 영 점인데? 점수가 있어? 없는데? 뭐야, 다른 분들 없어요? 길드 점수 올라가는데? 와, 죽어. 벌써 시체 없어졌어? 아, 뭐야, 허무해. 그렇게 사라, 벌써, 벌써 사라졌어. 시체 증발이래. 와, 야, 근데 내가 막 다쳤나 본데? 근데 결국엔 길드 점수가 끝인가 본데? 어, 역시 내가 또 막 타구만. 결국 만보님만 먹었다. 어, 길드 점수야, 길드 점수. 어.